안녕하십니까. 에듀윌 수강생 엄상진입니다. 국가직은 현재 최종 합격해서 배치를 받은 상황이고요. 서울시 같은 경우는 지금 최종 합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가직 같은 경우는 본격적으로 수험 생활을 시작하는 것을 기준으로 약 칠 개월 정도 소요되었고, 서울시는 약 구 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제가 시험에 대해서 잘 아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를 상담해 주셨던 실장님께서 일반행정 직렬이 괜찮을 것 같다고 해주셔서 선택한 게 큰 이유인 것 같습니다. 올해가 기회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뽑는 인원이 많고 올해 선택 과목이 첫 해이기 때문에 시험은 어렵지 않을 것이고, 컷도 솔직히 저한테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고 응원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상담 받은 그날 바로 등록을 하고 수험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서점에 갔을 때 가장 자주 볼 수 있는 교재 중 하나가 에듀윌의 수험서였기 때문에 교재 접근성이 첫째로 높았습니다. 그리고 실제 학원에 다녀보니 교수님들도 너무 훌륭하시고 커리큘럼도 좋아서 끝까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교재 같은 경우 기본서는 굉장히 자세하고 심화나 이런 것은 다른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실력이 올라가면은 다음 교재를 보는 식으로 굉장히 공부를 체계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에듀윌 커리큘럼은 오전 강의의 경우 매번 기본 강의를 계속 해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만 계속 따라와도 기억 증발을 막아서 고득점까지 가시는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인강 같은 경우는 모든 교수님 수업을 다 들을 수 있고 또 교안도 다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한국사 같은 과목의 경우 여러 가지 문제를 풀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대부분 하실 텐데요. 모든 교수님들의 교안을 무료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문제를 접하실 수 있습니다. 모의고사의 경우 난이도가 상당히 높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시험 직전까지 긴장감을 놓지 않고 또 고난이도 문제에 대해서도 필요성을 느끼고 계속 공부할 수 있도록 잡아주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성우 교수님께서는 굉장히 많은 두문자와 그리고 이외에도 다양한 암기법을 제공해 주시는데요. 이를 매번 수업 때마다 복습을 시켜주십니다. 그리고 중요한 개념은 문제풀이 때마다 어, 오늘도 해주셨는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여러 번 공부를 시켜주십니다. 그것을 딴짓을 하지 않고 계속 듣다 보면은 시험장에서도 교수님 목소리가 떠오르기 때문에 고득점도 문제없을 만한 실력을 갖추실 수 있습니다. 또 무료 특강, 유료 특강도 수강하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송은학 교수님께서는 매주 한 시간 이상씩을 투자하셔서 한자 익히기 수업을 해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수업을 빠지지 않고 수강하면은 한자 실력은 기본적으로 오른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한자는 암기 과목이기 때문에 한번 배운 수업을 프린트로라도 복습을 해주면 충분히 기억도 잘 남고 한자 실력이 올라서 실제 시험에서도 잘 푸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국사가 의무가 아니었던 때 대학 입시를 치렀기 때문에 한능검도 쳐본 적이 없고 한국사를 공부해보는 게 중학교 때 이후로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요. 최한나 교수님께서는 다른 교수님들보다도 더 다양한 교안이나 문제들을 많이 제공해 주셨는데 제가 모든 수업에 참여했고 또 면접 준비를 하면서 수업에 참여하지 못할 때에도 인강을 통해서 복습을 하고 교안들을 다 공부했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많은 수험생 분들께서 저도 그랬지만 영어가 지문이 읽히지 않아서 고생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지훈 교수님의 수업을 들었기 때문에 제시문을 끝까지 읽지 않고도 문제를 푸는 방법을 이미 배웠고, 또 정말 급박한 상황에서는 선지만 보고 답이 되는 선지를 고르는 방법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성적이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공무원 시험의 범위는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수험생들 분께서 뭐가 나올지 예측하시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남진우 교수님의 정선백제라든가 이지훈 교수님께서 나눠주시는 단어장이나 숙어같이 교수님들께서 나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공부하면 그것이 실제로 나오기 때문에 고득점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정말로 나왔습니다. 대표적으로 남진우 교수님께서 정보기술 아키텍처라는 선지가 나오면 생각을 하지 말고 찍어라 라고 하셨었는데 국가직 때 정말로 나왔었고, 또 이지훈 교수님께서는 숙어나 단어는 모두 교수님께서 수업 때 해주신 게 나왔었기 때문에 직접 찾아보시면 확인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 국가직 면접과 서울시 필기를 같이 준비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국가직 면접 특강 때문에 최한나 교수님의 한국사 수업을 현강으로 들을 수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서울시 한국사를 준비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지 조언을 구하러 갔다가 면접에 대한 조언까지 받을 수 있었는데요. 그렇기에 서울시의 한국사 성적이 구십오 점을 받은 것도, 국가직 면접을 무난하게 잘 합격한 것도 최한나 교수님의 도움이 컸던 것 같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시 필기도 준비해야 했기 때문에 면접에만 모든 수험 생활을 올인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 같은 경우 면접 강의에서 조직해주는 스터디를 통해서 준비를 하고, 그 남는 시간에는 서울시 필기에 집중함으로써 두 시험 모두 합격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에듀윌은 합격이다.
에듀윌.